솔기 이거 뭐야? 재밌어. 가지고 놀아봐. 자, 요런 것도 있다. <laughs> 어이구, 이거 요런 것도 있고. 이거, 이거. <laughs> 좋아졌어.
입 좀 봐, 입 좀 봐. 입 좀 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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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머, 어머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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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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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치즈야, 치즈에서는 볼 수 없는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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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너 재밌어 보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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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성향이 아주 판이하네. 치즈.
지주. 자, 치즈. 아, 좀만 참아.
아이고, 잘도 가만히 있겠다. 아우, 아우, 아이고, 어떡하면 좋아.
아이고, 아이고, 싫어. <laughs> 치즈 좀만 참아봐. 일로 고개를 싹 봐봐.
아우, 너무 싫어서 다리를 막.
옳지, 옳지, 옳지. 좋아, 좋아, 좋아. 한번 참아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가만히 있어, 가만히. 옳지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착해. 진짜, 아이고, 착하다. 아이고, 착하다. 치즈. 치즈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착해. <laughs> 가만히 좀 있어. 치즈. 아이고.
아유, 싫대. 치즈야, 치즈야, 깨깨깨깨깨깨.
치즈야, 자, 이거 차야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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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.
아유, 싫대.
어이구, 싫어. 진짜 싫어. 어이구, 어이구.
화났어.
어이구, 어이구.
화났어, 치즈. 싫다니까 그러고.
설기야, 설기 한번 해볼까?
자, 우리 설기 한번 해보자. 설기는 잘할 수 있지?
어이구, 어이구. 어디가, 어디가.
도망갔어.
설기 어디가.
아휴, 어떡하면 좋아.
치즈.
아무도 안 한대.
어이구, 어이구.
심지어 치즈는 공격하기까지 하고. 설기 이리 와봐.